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로마서 십이 장 시작하면서 그러므로, 무엇 때문에 우리에게 그러므로 하셨을까요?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으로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입었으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예전에는 이방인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감람나무에서 찍어서 참 감람나무로 접붙여서 이제는 참 감람나무의 열매 맺는 천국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을 얻었으므로, 이제는 우리가 예전에 죄의 종도, 죄의 종노릇하던 우리가 의의 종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기 때문에 천국 가기 위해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셔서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을 살릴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자녀에 대해서 오래 참으시고 또 우리를 준비하시고 우리를 기다려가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시기 원하십니다. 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기업을 무어, 물려받을 상속자의 준비를 해가시는 겁니다. 어릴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그 저희 학교에 좀 그 한국에서 유명한 재벌 이 세들이 몇 명 있었습니다. 그 학교 위치가 좀 그런 위치라서. 근데 보니까 이 친구들하고 중학교, 고등학교를 이렇게 같이 다녔는데 좀 어떤 면에서 생활을 하는 게 좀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똑같이 공부하고 똑같이 학교에서 지내는 시간은 똑같은데 학교 끝나고 난 다음에 시간 관리가 우리랑 조금 다르구나. 그러면서 봤더니 아, 이 큰 기업을 하는 사람들은 그 당시만 해도요, 자녀들에게 이제 물려주는 게 당연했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그 기업을 물려주기 위해서 기업 상속 훈련을 시키더라고요. 물론 뭐 주식이나 뭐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저 상속세 안 물게 준비해 놓는 거는 당연하고요. 그 기업을 이끌 수 있을 만한 훈련을 중고등학교 때부터 저렇게 시키는구나. 그리고 인간관계도 중고등학교 때부터 저렇게 만들어주는구나. 아, 저게 좀 있는 집 부모는 좀 다르구나. 그런 게 어린 나이지만 간간히 비춰지고 그 대화 속에서 비춰지더라고요. 세상 부모도 자기가 자식에게 물려줄 게 좀 있으면 그 물려준 재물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으로 만들어주기 위하여 자녀 교육을 다르게 시킵니다. 물려줄 게 없는 부모들은 나는 너에게 물려줄 게 없으니까 네가 어떻게든지 공부해서 기술을 갖게 하든지 네가 먹고 살 수 있는 것을 키워주려고 하는 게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우리에게 아무 계획이 없으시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져내실 때 이미 하나님은 열두 지파에게 나눠줄 땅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이미 열두 지파의 땅을 분배하고 들어갔습니다. 아직 땅을 차지하지도 않았는데요. 그 땅을 나눠줄 계획을 미리 다 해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이루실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세상을 정복하게 하시고 세상을 살리게 하시고 세상을, 세상을 향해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이든지 분별하도록 하라. 저희가 이 말씀을 말씀 그대로 받는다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이 세대가 어떤 세대입니까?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또 그 이전 세대나 동일한 게 있습니다. 이 세대, 어떤 세대입니까? 노아 홍수 시대와 똑같은 네피림 시대입니다. 네피림 시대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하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께 재앙받을 수밖에 없었던 세대.
모든 사람은 재앙을 받아서 노아로부터 새로 시작했지만 여전히 네피림 문화는 그대로 남아있는 이 세대. 이 네피림 문화, 흑암과 사단 문화에서 그 세대를 따라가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또 어떤 세대입니까? 바벨탑 쌓는 세대입니다. 성공을 위하여 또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없이 우리가 잘 살고 있는 세대. 하나님 없이 높아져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은 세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어느 한순간 인간의 바벨탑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바벨탑을 쌓는 니므롯과 같은 영웅은 소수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로왕 밑에서 노예 생활하듯이 바벨탑 쌓는 사람 밑에서 바벨탑 쌓는 사람의 업적을 위해서 심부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피라밋 짓는데 거기서 남의 나라 왕의 무덤 만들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남의 나라에 성을 짓는 일을 하면서 거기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잘 사는 게 아닌데 죄와 저주와 사단과 지옥 권세 밑에서 내가 좀 더 좋은 자리를 얻기 위해서 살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학교에서 배운 도덕적인 기준으로는 도둑질하던 사람은 이제 도둑질하지 말고 내 손으로 일해서 먹고, 이 당시에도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성경에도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게으르게 살지 말고 이제 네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해서 노력해서 먹고 살고, 젊은 과부들은 과부로 살지 말고 뭔가 내 삶에 필요한 것을 준비해서 살고, 성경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와서 교회에서 이득 보려고 하지 말고 교회를 섬기는 사람이 되고 교회를 세우는 사람이 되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을 사기치려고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돕는 마음을 가지고 이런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근데 이 부분은 불신자도 알고 있는 뜻입니다. 세상을 하나님께서 움직여 가시는 하나님이 주신 선한 양심 안에 있기 때문에 세상 법도 이 안에서 서로 지킬 것을 지키면서 서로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살아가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범죄한 아담과 하와 이후에 정말 우리 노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첫 번째 범죄, 이 범죄부터 시작해서 우리를 죄와 저주와 사단과 지옥 권세에서 해방하시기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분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임마누엘의 뜻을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고 너는 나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언되어 있는 메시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도마의 고백까지 하나님께서는 죄와 저주와 지옥 권세 가운데 있는 우리를 건져내기 위해서 메시아를 보내시고 이제는 모든 민족으로 가서 땅끝까지 모든 족속으로 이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을 치유하고 어린 양을 먹이고 낙심한 자를 회복시켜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준비하시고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승천하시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이냐? 모든 족속으로 가서 만민에게로 가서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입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될 정말 놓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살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고 있는데도 죄책감도 느끼지 못하고 있는 부분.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되 어떻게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기업을 물려받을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할 하나님, 하나님의 상속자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이 잃어버린 주의 백성들을 회복하는 구원과 전도의 사역을 하나님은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삶이 복음 전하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전도자의 길을 가기 원하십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도 사도 바울을 부르실 때 약속하셨습니다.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의 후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바울을 부르실 때 부르신 목적이 내 이름을 전할 사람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부르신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할 사람이다.
그런데 사단은요, 이걸 제일 싫어합니다. 그리스도 증거하는 걸 싫어하고요, 예수 이름 증거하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바리새인들을 세우고 로마 군대를 이루고 세우고 로마 정치를 세워서 예수 이름 증거하는 사람들을 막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을 전했고, 바리새인들은 십계명을 전했고, 바리새인들은 율법과 피제사를 전했습니다. 하나님은 주 칠십 년 만에요, 아예 예루살렘 성전을 없애버리셨습니다. 왜냐? 이미 우리 안에 성취되었기 때문에요. 계속해서 로마 군대가 일어나서 누구를 핍박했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예수가 주라고 증거하는 사람들을 핍박했습니다. 지금도 사회 법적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오면서 오직 예수만이 구원의 길이라 증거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차별금지법으로 점점점 설교마저도 제대로 못하도록 사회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며 그 어떤 것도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역사해 오셨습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에 나를 위해서 살고 쾌락을 위해서 살고 물질을 위해서 살고 눈에 보이는 것을 위해서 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세상에서 성공하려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 우리에게 전도라는 단어를 주시고 구원이라는 단어를 주셨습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 속에서 세계복음화의 방향 맞추며 하나님의 승리의 길을 가는 복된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에게 은혜로 믿음으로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맡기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땅끝까지 모든 민족에게 모든 이방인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 이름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 이름으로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회복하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전도자의 축복, 전도자의 삶이 시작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부르시되 노예와 일꾼이 아니요 하나님 자녀요 하늘나라의 상속자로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맡기기 위하여 우리를 축복하시고 훈련시켜서 세상 모든 민족 앞에 세우심을 감사드립니다. 먼저 우리에게 새 힘과 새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증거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열매를 맺게 하옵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민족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는 전도자의 삶이 시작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우리의 발걸음을 통해서 이루어가게 하시며 가는 곳마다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축복의 발걸음, 세계복음화의 발걸음 되게 하옵시고 오늘도 세계복음화의 언약 속에서 넉넉히 승리하고 모든 사람을 살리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